투싼 N9 공개와 함께 실물 사진이 처음으로 포착이 되었습니다. 오, 멋진데요? 그럼 가격은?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요즘 하루하루를 정말 바쁘게 보내고 있는데요. 신차가 쏟아지기 때문이죠. 자동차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는 멋진 디자인의 아반떼 N이 공개가 되었죠. 이제는 국내 자동차 시장도 성숙하면서 본격적으로 고성능 차량이 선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반떼 N 소식을 알려드렸는데 그럼 고성능 N과 N 라인은 어떤 차이냐? 이런 질문이 채널에 제법 올려주셨는데 디자인 패키지처럼 중점을 둔 부분이 바로 N 라인이고요. 고성능 디자인 패키지와 고성능 parts, 즉 하드웨어죠. 두 개를 모두 결합한 차량이 N입니다. N이라면 서킷 정도는 주행할 수 있어야겠죠. 따라서 N은 양산화 버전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조용하게 공개된 차량이 있는데 바로 투싼 N9이죠. 단 한 장의 사진만으로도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바로 그릴 위에 N9 배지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해외에서 먼저 공개된 공식 영상으로 잠시 만나보시죠. 남다른 디자인을 자랑하는 N9의 디자인을 세부적으로 체크해 볼게요. 해당 사진은 투싼 NX4 Family 카페에 올라온 실제 차량의 사진입니다. 방금 본 N9 배지가 그릴 위에 위풍당당하게 삽입되어 있죠. 조금 지나면 애프터마켓에 이 배지가 풀릴 것 같은데 멋진 디자인 때문에 아마도 DIY를 하시는 분들을 자주 보게 될 것 같아요. 좀 더 와일드한 느낌의 그릴과 에어 인테이크, 그리고 하단의 skid plate 이 부분의 디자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세 개의 패턴 디자인이 차별화된 디자인을 보여주네요. N9의 그릴 내부에도 디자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의 signature인 parametric 디자인들이 변경되었는데요. 헤드램프 주변부하고 주간주행등 쪽이 변경되었습니다. 주간주행등 사이에 N9 배지가 새롭게 추가되면서 기존의 hidden 램프 영역 자체가 상하로 좀 줄어들었는데요. 차이점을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비교해 드릴게요. 왼쪽이 N9의 차량이고요. 오른쪽이 투싼입니다. Hidden 라이트 영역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개인적으로는 작은 부분이지만 N9을 알고 있는 분들이라면 배지 외에도 이런 디자인의 차이점을 바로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디테일 부분이 변경되었습니다. 좌우로 크게 확대된 skid plate 디자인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는 디자인이네요.
N Line 디자인은 차별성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must 아이템이 될 것 같고요. 디자인에 큰 관심이 없는 분들이라면 약간의 차이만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 부분은 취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죠. 그럼 측면부 디자인도 빠르게 보시죠. 측면부 디자인은 N Line 차량이라고 해도 디자인에 차이가 없는 것이 보통 일반적이었죠. 특히 전고가 높은 SUV의 경우 측면부 디자인이 상대적으로 심심합니다. 하지만 N Line 투싼에는 예상외의 디자인 차이가 제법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총 6개의 디자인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앞뒤 범퍼를 보면 뭔가 좀 더 입체적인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이는 이유가 있는데 바로 안쪽 부분을 보시면 검정 색상으로 몰딩이 되어 있는데요. 이 몰딩 때문에 입체감이 살아나는 디자인입니다. 좀 더 공격적인 느낌으로 보이게 되는데요. 비교해 보겠습니다. 투싼과 비교해보면 그 차이점을 느낄 수 있는데 검정 색상 몰딩이 삽입되면서 이 부분의 영역이 사라진 것 같죠. 마치 좀 더 입체적인 느낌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한눈에 보더라도 바디 색상과 동일한 cladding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한 느낌이죠. 바퀴를 감싸는 cladding 색상을 바디 컬러와 동일하게 제공하는 경우 도심형 SUV를 강조할 때 보통 이렇게 디자인하죠. 단지 색상만 맞춘 것인데 제법 괜찮은 느낌이네요. 차량이 출시되기 전부터 이렇게 디자인에 대한 차이점을 두고 설계가 되었을 것 같은데 조금 얄밉다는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새로운 디자인의 전용일은 디자인이 정말 강렬한 느낌입니다. 사슴의 뿔 같은 느낌도 있고요. 사람의 핏줄이 쭉 퍼져나가는 강렬한 디자인입니다. 또 한 가지 포인트 디자인을 찾아볼 수 있는데 블랙 outside mirror가 적용되었습니다. 레드 색상과 조합이 돼서 그런지 더욱 세련된 느낌입니다. 전면부 그릴 내부에 있었던 N Line 배지를 측면부에서는 펜더 위쪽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별것 아닌 차이라고 할 수 있지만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부러운 디자인이죠. DIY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디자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 이거였군요. 투싼보다 훨씬 깔끔하게 보이는 이유가 무엇인지 찾아보니 C-pillar 위에 반짝이는 크롬 포인트 디자인이 N Line에서는 감춰졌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말이죠. 이런 디자인 요소를 투싼 N Line에 적용하면서 강렬하면서도 은근히 세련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크롬 포인트의 디자인 여부는 취향에 따라서 다르겠죠? 저는 조금 튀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이 부분이 없는 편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블랙 색상이 더 멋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알려주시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훨씬 비싼 가격에 판매가 되는 N Line에는 아쉽지만 투톤 외전 컬러가 제공되지 않는 것 같네요. 해외에서 먼저 공개된 영상을 보면서 이러한 투톤 컬러를 기대했는데 말이죠. 이 부분은 제가 모르는 것인지 아니면 제공되지 않는 것인지 카탈로그에서도 찾아볼 수 없네요.
참고로 N9만의 새로운 색상이 추가되었습니다. Titanium Gray matte 색상으로 무광 컬러이죠. 30만원을 추가하는 색상인데 나만의 개성을 강조하는 분들이라면 차별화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측면부 디자인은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 디자인도 빠르게 보시죠. 후면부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N9을 고려했을 때 소소했던 디자인의 변경폭이 예상보다는 크다는 점을 알 수 있었는데요. 벤츠나 BMW, 아우디에서도 이렇게 외부 디자인을 좀 더 고급한 디자인 패키지들을 선보이는 것처럼 국내 브랜드인 현대차도 스포츠 패키지, 사실상 N9이 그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즉 N9은 디자인에 대한 부분에서 차별성이 가장 큰 차이점이 있고요. 여기에 브레이크나 성능과 관련된 일부 요소를 조금 튜닝하기도 합니다. 반면 N의 경우 디자인 차별성을 포함해서요, 성능적으로 확실한 차이점을 두고 있는데 어제 선보인 아반떼 N이 그런 차량이죠. 후면부 디자인을 보면 범퍼 하단부 디자인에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투싼의 범퍼를 보면 마름모 패턴과 함께 두 개의 핀이 삽입된 skid plate 디자인과 함께 좌우의 방향 지시등이 제공되죠. N9은 예상외로 parametric dual 패턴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없는 것도 깔끔하니 좋은데요. 또한 skid plate를 보시면 4개의 핀을 볼 수 있는데 2개에서 4개로 늘어난 것이죠. 좀 더 스포티함을 강조한 디자인입니다. 두 개의 single twin 머플러 팁이 제공되면서 확실히 좀 더 스포티하네요. 방향 지시등의 디자인은 좀 더 얇아졌는데요. 국내 소비자분들이 방향 지시등 위치를 tail lamp 쪽에서 제공되길 원하기 때문에 N9에서 위치를 변경했다면 더욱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범퍼의 좌우쪽 디자인이 변경되었는데 측면부에서 보면 더욱 입체적으로 보이죠. 바로 이 부분의 디자인이 변경되었습니다. 동시에 측면부 디자인을 비교해보면 후면부로 이어지는 디자인 이 부분을 잘 보세요. N9이 입체적으로 보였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치 로켓의 추진체와 같은 역동적인 디자인이죠. 작은 디자인의 차이점으로 이렇게 차량이 다르게 보일 수 있다니 디자인의 힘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새로운 디자인의 요소로 후면부 디자인은 좌우로 좀 더 와일드하게 보이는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wide and stance 디자인을 구현했습니다. 추가로 소소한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skid plate 디자인에 4개의 핀이 삽입되었다며 roof air spoiler 쪽이죠. 여기에도 역시 4개의 핀이 삽입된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전반적으로 투싼보다 스포티함을 강조하기 위한 차별화된 디자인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실내의 차이점도 세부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네요. 짧게 차이점만 정리하겠습니다. 소소한 차이점이 있는데 이 한 장의 사진으로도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트 헤드레스트 하단을 보시면 N 배치를 여기서 찾아볼 수 있네요. 레드 색상 piping이 적용되면서 좀 더 젊고 스포티한 느낌입니다. Sales point 자를 보면 steering 하단 손잡이 위치와 클러치 패드 부분, 전자식 변속 버튼 디자인에 조금 차이를 두었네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 부분도 체크해 보시죠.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멋진 건 충분히 공감하겠는데 가격은 얼마나 인상이 될까요? 프리미엄 트림 가솔린 차량의 경우 3,009만원, 디젤 3,200만원, 하이브리드 차량은 3,345만원입니다. 고급 사양인 인스퍼레이션의 경우 가솔린 3,276만원, 디젤 3,467만원, 하이브리드 3,612만원입니다. 인상폭이 예상보다 제법 있는데요. 그렇다면 일반 버전 투싼과 비교해보겠습니다. 같은 프리미엄 등급과 비교해보면 가솔린과 디젤 차량은 368만원과 하이브리드는 272만원이 더 비싸네요. 이 정도라면 E급 차량에서는 부담이 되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인스퍼레이션 기준으로 비교해보면 121만원과 145만원의 차이로요. 좀 더 고급스럽고 차별화된 디자인을 갖고 싶다면 고려해볼 만한 가격인 것 같아요. 현대차그룹이 가격 정책은 정말 잘하는 것 같은데요. 좀 더 주고 인스퍼레이션을 구입하라는 말이겠죠. 이렇게 된다면 준중형 투싼의 가격도 어느덧 4천만 원을 훌쩍 넘어가는 것 같네요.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일반 버전이 있는 것 같고요. 고급 버전에는 다시 인스퍼레이션, 인스퍼레이션 위에 N9이 생긴 것 같아요. 따라서 정리한다면 일반, 인스퍼레이션, N9, 여기는 디자인의 차이를 둔 것이고요. 여기에 성능까지 확실한 차별화를 둔 N이 존재하게 된 것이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보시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